소비 안 가요? 제가 누굴 소비가 좀 혹시 고 가에 들을 그 엔딩무대 그것도 단독로 혼자 불러주셔가지고 <laughs> 얼마나 감사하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? <laughs> 네 저도 이제 내려오면서 대기하면서 참가자 분들 노래 듣고 있는데 역시 전라도 사람들 노래를 잘. <웃음> <웃음> 이렇게 다인이 될방해 주시고 예뻐해 주시니까 제가 승진하고 안할 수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제 2의 고양이라서 제 고등학교 여기 나왔잖아요 아, 광주에도 운남동에 있을 때 맞아. 네, 나는 광주 절 많은 광주사라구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디에 즐거우세요.